감사합니다. 에, 뭐라고요? 앵콜이? 옥천, 그리고 옥천에 제가 나중에 조금 더 세월이 지나서 여기서 살아도 돼요? 옥천군에 살아도 돼요? 네! 그러면 저 마당 있는 집에 살고 싶은데 묘목을 좀 싸게 해주실 거예요? <laughs> 예쁜 조경도 좀 더 싸게 해주실 거죠? 네! 목소리가, 아니 우리 팬클럽 분들은 네 근데 별로 깎아주기 싫으신가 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옥천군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옥천 국민 여러분들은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에 살아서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이 아름다운 봄날에 우리 옥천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홍자 너무너무 기쁘다는 말씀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홍자 또 다음에 와도 돼요? 네! 옥천 자주 노래하러 와도 돼요? 네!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네! <laughs> 미래에 함께 살 건데 자주 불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곡을 불러드려야 될 텐데 마지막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한번 볼게요. 우리 여러분들 반응 봐가지고 혼자가 생각해 볼게요. 이번에 감사합니다. 이번에 메들리를 좀 한번 불러볼까 하는데 우리 여러분들 신나게 즐길 준비 되셨어요? 혹시 이 묘목 축제가 약간 콜라텍으로 변해보는 거 어때요? 저기 뒤에 분 어때요? 콜라텍에서 신나게 춤출 때 앉아 계시는 분 계신가요? 없지요? 여러분 일어나세요. 여러분 일어나세요. 신나게 즐기셔야죠. 오늘 4년 만에 열린 묘목축제, 옥천군 묘목축제 개막식 아닙니까? 일어나셔서 신나게 즐기시면 더욱더 기쁨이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아셨죠? Let's go! 펑펑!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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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해주신 거 맞아요?
여러분, 그러면 박수와 함성 주세요! 좋습니다. 진짜 원하시는 거 맞죠? 네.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신 거 맞죠? 네. 이번에 진짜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들 정말 내일이 없는 것처럼 신나게 홍자 함께 즐겨주세요. 옥천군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Let's go party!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함께 오늘 홍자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앵콜.